안녕하세요. 법음입니다. 지금 이 시간은 누군가에게는 하루의 끝이면서 또 누군가에게는 겨우 숨을 고르는 틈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창밖에 바람이 얇게 스치고 방 안의 불빛은 조금 낮아지고 찻잔에서는 따뜻한 김이 느리게 올라옵니다. 낮에는 지나가 버린 말들이 밤이 되면 유난히 또렷해지는 날이 있습니다. 짧게 던진 한마디가 마음속에서 다시 돌아오고 억울함이나 서운함이 뒤늦게 속을 건드리고 그때의 표정이 다시 눈앞에 맴돕니다. 어떤 날은 내가 너무 세게 말한 것 같고 어떤 날은 말하지 못한 것이 더 오래 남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무언가를 억지로 고치려 하기보다 마음이 움직이는 모양을 조용히 바라보는 쪽으로 이야기를 이어가 보려 합니다. 결론으로 재단하지 않고 설명으로 밀어붙이지 않고 생활 속에서 실제로 있었던 장면을 다시 비춰보는 것만으로도 마음은 조금 덜 지치기도 합니다. 법음은 오늘도 크게 가르치기보다 곁에서 조용히 이야기를 건네는 마음으로 함께하겠습니다. 그럼 마음이 뜨거워지는 가장 익숙한 순간부터 천천히 들어가 보겠습니다. 저녁이 되면 집안의 소리들이 낮보다 더 또렷해질 때가 있습니다. 밥솥에서 김이 빠지는 소리, 국자가 냄비벽을 스치는 소리, 바닥을 밟는 발소리, 텔레비전에서 흘러나오는 말소리까지 평소에는 배경이던 것들이 하나씩 앞으로 나옵니다. 그 평범한 소리들 사이로 마음속에서만 들리는 소리가 섞이는 순간이 있습니다. 아직 입 밖으로 나오지 않았는데도 내 속에서는 문장이 먼저 서고 혀끝으로 올라와 맴돕습니다. 그때 화는 생각보다 먼저 몸에 닿아 있습니다. 어깨가 살짝 올라가고 턱이 굳고 숨이 얕아지고 손끝이 딱딱해지는 느낌이 먼저 옵니다. 불교에서는 성내는 마음을 진해라고 부르기도 하는데 진해는 불처럼 치밀어 오르는 성질을 말합니다. 불은 나쁘다기보다 어디서 붙었는지 모르면 손이 먼저 데이는 쪽으로 번지는 것이 문제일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화를 다루는 첫걸음은 거창한 결심보다 몸이 먼저 보내는 신호를 알아차리는 쪽에 가까울 때가 있습니다. 가슴이 조여오거나 목이 마르거나 배 안쪽이 살짝 말리듯 당겨질 때 그 신호는 지금 올라온다고 조용히 알려줍니다.
피곤이 쌓인 날, 잠이 부족한 날, 몸이 예민한 날에는 그 신호가 더 빨리 오기도 합니다. 그럴 때 같은 말도 더 차갑게 들릴 수 있습니다. 밥상을 막 차렸는데 누군가가 반찬이 이것뿐이야 하고 무심하게 던지는 장면을 떠올려 봅니다. 그 사람은 습관처럼 말했을지 몰라도 내 몸은 그 말을 평가처럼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손에 힘이 들어가고 눈이 가늘어지고 혀끝에 문장이 걸립니다. 서운함이 먼저 올라오는데 서운함은 들키기 전에 화라는 옷을 빨리 입는 날이 있습니다. 나도 좀 알아줬으면 좋겠다는 마음이 있었는데 그 마음 대신 딱딱한 말이 먼저 나가버리는 것입니다. 이때 마음은 쉽게 좁아집니다. 상대가 한 사람으로 보이지 않고 나를 건드린 장면으로만 보이는 순간이 생깁니다. 그 순간 말은 짧아지기 쉬운데 짧아진 말은 모서리가 생기기 쉽습니다. 너는 항상 그래, 당신은 늘 그렇지. 이런 말은 지금을 말하는 듯하지만 사람을 평생으로 재단해버리는 느낌을 남기곤 합니다. 말이 지나간 뒤에 공기가 오래 굳는 이유가 여기서 생깁니다. 그리고 그 굳은 공기는 다음번 불씨가 되기도 합니다. 불교에서 업이라는 말은 벌처럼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반복되며 굳어지는 마음의 방향을 가리키기도 합니다. 화가 나면 바로 거친 말로 가는 길, 화가 나면 문을 닫아버리는 길, 화가 나면 냉소로 넘어가는 길이 사람마다 익숙해질 수 있습니다. 길을 바꾸는 일은 갑자기 이루어지지 않아도 길이 갈라지는 지점을 한 번 더 보는 것만으로도 다음 걸음이 달라지는 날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갈라짐은 대개 몸의 신호에서 먼저 시작됩니다. 그 신호를 알아차리는 순간 말은 자동으로 튀어나가기 전에 문턱 앞에 잠깐 설 수 있습니다. 그 문턱이 다음 이야기의 자리입니다. 화가 올라오는 순간은 짧습니다. 짧지만 그 짧은 순간이 하루의 공기를 바꾸고 관계의 결을 바꾸는 날이 있습니다. 말이 먼저인 것처럼 느껴져도 말 앞에는 아주 얇은 문턱 같은 시간이 남아있을 때가 있습니다. 눈이 한번 깜빡이는 사이, 손이 움찔하는 사이, 혀끝이 입천장에 닿는 사이, 그 정도의 순간입니다. 그 순간이 있으면 말은 자동이 아니라 선택의 문 앞에 잠깐 서게 됩니다. 선택은 거창하지 않아도 됩니다. 말의 속도를 아주 조금 낮추는 것만으로도 공기가 달라지는 날이 있습니다.
휴대폰 화면에 짧은 답장이 뜨는 밤이 있습니다. 평소에는 아무렇지 않던 한 줄이 오늘따라 유난히 차갑게 느껴집니다. 그때 손바닥이 딱딱해지고 목이 마르고 바로 따지고 싶은 문장이 목에 걸립니다. 손에 힘이 들어간 것을 알아차리는 순간이 있습니다. 억지로 풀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그저 지금 힘이 들어갔다고 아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잠깐 내 자리로 돌아오는 날이 있습니다. 그 돌아옴이 틈입니다. 불교에서는 말이 나와 남을 함께 다치게 하지 않는 방향을 살피는 것을 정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정어가 규칙처럼 느껴질 때도 있지만 생활 속에서는 아주 단순한 모양으로 나타날 때가 많습니다. 상대를 이기려는 말에서 내 마음의 흐름을 전하는 말로 살짝 옮겨보는 것입니다. 왜 또 그래 대신 지금 그 말이 나한테는 조금 거칠게 들렸어라고 말하는 것처럼요. 당신은 늘 그렇지 대신 내 마음이 지금 올라온다라고 말하는 것처럼요. 이 작은 차이는 말의 모서리를 조금 둥글게 만들 때가 있습니다. 불교에서 공이라는 말은 붙잡을수록 더 미끄러지는 성질로 비유되기도 합니다. 감정도 비슷합니다. 꽉 쥐면 더 커지고 밀어붙이면 더 번지고 흐름으로 보면 결이 드러나며 조금 달라지는 날이 있습니다. 화라는 이름 아래에 서운함이나 피곤함이 함께 섞여 있었다는 것을 알아차리는 순간 화는 이전과 같은 화가 아니게 됩니다. 그 알아차림이 틈을 키웁니다. 틈을 만드는 데 도움이 되는 것은 눈길의 방향일 때도 있습니다. 화가 올라오면 눈은 상대를 겨누듯 좁아질 때가 있습니다. 그 좁아짐을 알아차리면 눈길이 아주 잠깐 물잔이나 창문 쪽 그림자 같은 곳으로 옮겨가기도 합니다. 눈길이 넓어지면 마음도 아주 조금 넓어지고 마음이 넓어지면 말은 조금 늦게 나올 수 있습니다. 늦게 나온 말은 덜 딱딱한 날이 있습니다. 그 덜함이 관계를 완전히 바꾸지는 않아도 관계를 덜 거칠게 만드는 쪽으로 기울게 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어떤 날에는 틈이 생겼는데도 말이 거칠게 나가버릴 수 있습니다. 그럴 때 나는 원래 이래 같은 단정이 올라오기도 합니다. 불교에서 무상은 늘 같은 모습으로 머물지 않는 흐름을 가리키기도 합니다. 오늘의 실수도 흐름이고 오늘의 화도 흐름입니다. 흐름을 떠올리면 마음은 자신을 조금 덜 몰아붙일 수 있고 그만큼 다음 문턱에서 틈이 조금 더 생기기도 합니다. 어떤 화는 크기가 맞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상대의 말은 짧았는데 내 반응은 너무 크고 너무 빠르고 너무 오래 남습니다. 그럴 때 마음은 뒤늦게 묻습니다.
왜 이렇게까지 뜨거워졌나 하고요. 오래된 상처는 상처라는 이름으로만 오지 않습니다. 무시당했다는 느낌, 나는 늘 뒷전이라는 느낌, 나는 결국 혼자라는 결론으로 먼저 올라오기도 합니다. 그 결론이 올라오는 순간 말은 지금의 한 장면을 넘어 평생을 재단하는 쪽으로 달려가기 쉽습니다. 그리고 그 말이 지나간 뒤에는 또 다른 결론이 남습니다. 내가 너무했나라는 후회입니다. 후회가 쌓이면 다음 불씨는 더 쉽게 붙기도 합니다. 불교에서 업은 반복되며 굳어지는 마음의 방향이라고도 합니다. 상처가 올라오면 바로 반격하는 길, 상처가 올라오면 침묵으로 얼어붙는 길, 상처가 올라오면 차갑게 등을 돌리는 길이 사람마다 익숙해질 수 있습니다. 길은 어느 날 갑자기 생기지 않고 수많은 날의 작은 순간들이 모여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지금의 화는 지금의 사건만이 아니라 오래전에 나와 연결되어 있을 때가 있습니다. 연결되어 있다는 것은 과거를 억지로 파헤치자는 뜻이 아니라 내 반응이 오늘만의 것이 아닐 수 있다는 사실을 조용히 인정해 보는 정도입니다. 그 인정이 생기면 말의 속도가 아주 조금 늦어지는 날이 있습니다. 그 정도는 해야지. 같은 말이 누군가에게는 그냥 말인데 누군가에게는 판결처럼 들릴 때가 있습니다. 그 판결을 오래 피하며 살아온 사람은 비슷한 말이 들리는 순간 몸이 먼저 굳어버리기도 합니다. 그때 올라오는 화는 사실 다치고 싶지 않다는 마음의 다른 얼굴일 수도 있습니다. 불교의 공을 떠올리면 붙잡으려는 손에 힘이 들어갈수록 마음이 더 빨리 지치는 날이 있다는 것도 보입니다. 인정이나 이해를 지금 당장 꼭 주려고 하면 손에 힘이 들어가고 손에 힘이 들어가면 말도 딱딱해지기 쉽습니다. 그래서 어떤 날에는 지금 내가 꽉 쥐고 있구나를 알아차리는 것만으로도 손이 조금 풀리는 날이 있습니다. 손이 조금 풀리면 말의 모서리도 조금 풀릴 수 있습니다. 오래된 상처는 사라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상처가 매번 같은 방식으로 말로 터져나오지 않게 하는 길은 생길 수 있습니다. 몸이 먼저 굳는 순간을 알아차리고 오래된 결이 같이 올라오는구나 하고 사실을 붙여보는 것만으로도 마음은 단정 대신 흐름을 볼 자리를 얻기도 합니다.
그 자리에서 상대는 다시 한 사람으로 돌아올 가능성이 생깁니다. 화가 올라오는 순간에 가장 먼저 사라지는 것은 상대의 하루일 때가 있습니다. 상대도 피곤했을지 모르고 마음이 급했을지 모르고 말이 서툴렀을지 모르는데 그 순간에는 지금 나를 건드린 장면만 남습니다. 상대가 장면이 되면 마음은 더 쉽게 단정하고 단정은 말과 표정을 딱딱하게 만들기 쉽습니다. 불교에서 자비는 상대를 무조건 좋게 보라는 말이라기보다 상대를 다시 한 사람으로 놓아두는 시선에 가깝습니다. 한 사람으로 놓아둔다는 것은 저 사람도 어떤 조건 속에 있겠다고 아주 잠깐 떠올리는 정도입니다. 불교의 연기는 일이 혼자 생기지 않고 여러 조건이 겹쳐 생긴다는 뜻으로 전해지곤 합니다. 말다툼도 내 피곤과 상대의 피곤, 오늘의 일과 오래된 서운함, 몸의 컨디션과 집안의 분위기가 겹쳐 생기는 날이 많습니다. 조건을 함께 보면 마음이 조금 숨을 쉬는 날이 있습니다. 숨을 쉬면 말이 조금 느려지고 느려지면 표정도 조금 풀릴 수 있습니다. 가족 사이에서는 특히 이 시선이 어렵습니다. 가까워서 기대가 붙고 기대가 어긋나면 서운함이 커지고 서운함은 화로 바뀌기 쉽기 때문입니다. 낯선 사람에게는 하지 않을 말을 가까운 사람에게는 너무 쉽게 던져버리는 날이 있습니다. 그 말은 가까운 만큼 더 오래 남기도 합니다. 그래서 자비는 대단한 친절이라기보다 가까워서 더 아픈 마음이 올라오고 있구나를 알아차리는 정도에서 시작될 때가 있습니다. 그 알아차림이 생기면 상대를 나를 힘들게 한 장면이 아니라 내 앞에 있는 한 사람으로 다시 놓아둘 공간이 아주 조금 생깁니다. 자비는 나에게도 필요할 때가 많습니다. 말이 지나간 뒤에 스스로에게 가장 거친 말을 던지는 사람이 많습니다. 나는 왜 이래라는 말은 반성처럼 보이지만 마음을 더 궁지로 몰아넣기도 합니다. 그럴 때는 오늘 마음이 많이 지쳐 있었구나처럼 사실을 붙여주는 자비가 도움이 되기도 합니다. 사실을 붙이면 변명이 아니라 다음 문턱을 더 잘 보기 위한 지도가 됩니다. 말은 한번 나가면 돌아오지 않습니다. 말이 지나간 뒤에는 방 안의 공기가 눈에 보이지 않게 굳는 날이 있습니다. 설거지 물소리는 평소와 같은데도 차갑게 들리고 숟가락이 그릇에 닿는 소리가 괜히 크게 들리기도 합니다. 그때 마음은 두 갈래 길로 가기 쉽습니다. 상대를 더 밀어붙이거나 자신을 더 몰아붙이는 길입니다. 둘 다 마음을 더 뜨겁게 만들 때가 많습니다.
불교에서 참회는 자신을 짓누르는 선언이라기보다 마음의 방향이 나와 남을 괴롭게 했음을 조용히 바라보는 쪽에 가까울 때가 있습니다. 바라본다는 것은 외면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외면하지 않으면 변명 대신 책임의 자리가 남습니다. 그리고 책임은 큰 문장보다 짧은 한 문장으로 시작될 때가 많습니다. 아까 내 말이 거칠었어. 그 말이 상처가 됐겠다. 이런 한 문장은 승패를 가르는 말이 아니라 관계를 덜 거칠게 하려는 방향을 보여줄 때가 있습니다. 말이 아닌 것들이 도움이 되는 날도 있습니다. 문을 세게 닫지 않는 것, 접시를 일부러 크게 부딪히지 않는 것, 걸음을 더 쿵쿵 내지 않는 것 같은 작은 행동들이 불씨를 한 번 더 키우지 않게 해주기도 합니다. 조용한 손길은 멋있지 않지만 생활을 지키곤 합니다. 생활이 지켜지면 관계는 완전히 굳어버리지 않습니다. 상대가 바로 받아주지 않는 날도 있습니다. 그때 마음은 소용없어 같은 단정으로 달려가기 쉽습니다. 단정은 잠깐 편해 보여도 흐름을 멈추게 할 때가 있습니다. 무상은 늘 같은 모습으로 머물지 않는 흐름이라고 전해집니다. 오늘의 굳은 공기도 시간이 지나면 조금 느슨해질 수 있습니다. 그 느슨해질 공간을 남겨두는 것만으로도 다음 말이 덜 딱딱해지는 날이 생기기도 합니다. 불교의 공을 떠올리면 지금 당장 풀려야 한다를 꽉 쥘수록 마음이 더 조급해지는 날이 있다는 것도 보입니다. 그래서 결과를 움켜쥐기보다 방향을 확인해보는 쪽이 편안할 때가 있습니다. 지금 내가 이기려는 방향에 서 있는지 아니면 내 마음과 관계를 덜 거칠게 하려는 방향에 서 있는지 그 확인입니다. 분노는 완전히 없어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 사실 때문에 오히려 마음이 더 괴로워지는 날도 있습니다. 나는 왜 아직도 이러지라는 생각이 올라오면 분노 위에 자기 자신을 몰아붙이는 불이 하나 더 붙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이야기는 분노가 없는 삶을 약속하기보다 분노가 있어도 덜 거칠어지는 삶을 조용히 떠올려 봅니다. 불은 완전히 꺼지지 않아도 번지는 속도를 늦출 수 있고 불이 남기는 흔적을 줄일 수도 있습니다. 그 정도의 변화만으로도 생활은 꽤 달라질 때가 있습니다. 덜 거칠어지는 삶은 큰 결심보다 작은 확인에서 시작되곤 합니다. 지금 어깨가 올라가 있나, 턱이 굳었나, 숨이 얕아졌나, 손에 힘이 들어갔나 하는 확인입니다. 확인은 억지로 고치려는 힘이 아니라 알아차리는 눈입니다.
눈이 생기면 틈이 생기고 틈이 생기면 말은 자동에서 선택으로 잠깐 옮겨갈 수 있습니다. 선택은 거창하지 않아도 됩니다. 문장을 바꾸기 어렵다면 속도만 아주 조금 늦추는 것도 괜찮습니다. 속도가 늦어지면 표정이 덜 굳고 표정이 덜 굳으면 말도 덜 딱딱해지는 날이 있습니다. 불교에서는 중도의 길을 말할 때가 있는데 생활 속에서는 억지로 눌러서 속에서 더 타지 않기와 밀어붙여서 관계를 거칠게 만들지 않기 사이에서 덜 괴로운 쪽을 고르는 감각으로 닿을 때가 있습니다. 그 사이에 놓인 작은 틈이 덜 거칠어지는 삶의 자리일 때가 있습니다. 무상을 떠올리면 지금의 화가 영원한 나처럼 느껴지지 않게 됩니다. 나는 화 그 자체라기보다 화가 지나가는 자리도 함께 가진 사람입니다. 이 흐름을 기억하면 너는 원래 그래 같은 단정이 조금 줄어드는 날이 있습니다. 단정이 줄면 관계는 숨 쉴 공간을 얻게 됩니다. 연기를 떠올리면 오늘 화가 올라온 것이 상대의 말만이 아니라 내 피곤과 마음의 부담, 하루의 긴장 같은 조건이 겹친 결과일 수도 있다는 것도 보입니다. 조건을 보면 마음이 한 사람에게만 꽂히지 않고 조금 넓어질 때가 있습니다. 넓어지면 말도 넓어지고 넓어진 말은 상처를 덜 남길 때가 있습니다. 자비는 이 길의 바닥처럼 조용히 깔려 있습니다. 상대를 무조건 좋게 보라는 뜻이 아니라 상대가 한 사람이라는 사실을 놓치지 않는 시선입니다. 그 시선은 결국 나를 살립니다. 내 말이 덜 딱딱해지면 내 마음도 덜 다칩니다. 자비가 나에게도 향하면 실수한 뒤에 자신을 찢는 말이 조금 줄어들 수 있습니다. 오늘 마음이 많이 지쳐 있었구나 하고 사실을 붙여주는 것만으로도 다음 불씨가 조금 약해지는 날이 있습니다. 불교에서 업은 반복되며 굳어지는 마음의 방향이라고 했습니다. 그 말은 반복되면 다른 방향도 굳을 수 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오늘 한 번이라도 말의 속도를 늦췄다면, 오늘 한 번이라도 단정을 흐름으로 바꿨다면, 오늘 한 번이라도 상대를 장면이 아니라 사람으로 다시 놓아두었다면 그 한 번은 마음 안에 남습니다. 남는 것은 다음 문턱에서 틈을 조금 더 쉽게 열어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분노가 앞으로도 올라오더라도 매번 같은 결말로 끝나지 않을 가능성은 조용히 남아 있습니다. 오늘도 법음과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다음에 다시 이 목소리가 필요하실 때 구독과 좋아요로 조용히 인연을 이어주셔도 좋겠습니다. 편안한 밤 되시길 바랍니다.